필리스티아인들이 팔레스타인인들인가? 파틀루심과 카슬루힘, 필리스티아는 카슬루힘에게서 나왔더라. 과 캅토림을 낳았더라. 창세기 십 장 십사 절. 성경의 필리스티아인들은 함의 후예이다. 필리스티아인들이 현재 팔레스타인인들인가? 유엔 백구십삼 개국의 종교 및 정치 지도자들 중에는 어떻게 해서 필리스티아인들이 오늘날 팔레스타인인으로 불렸는지를 아는 사람이 없다. 그들뿐만 아니라 세계 유명 뉴스 매체들 안에도 이 점을 아는 사람들이 없다. 성경에 무지하면 진짜 무식하게 된다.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처형당하신 후 에이디 칠십 년에 예루살렘은 로마 장군 티투스에 의해 공격을 당하고 성전이 불태워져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완전히 파괴되어 버렸다. 예수님의 예언대로 되었다. 마가복음 십삼 장 이 절. 로마가 이스라엘을 지배한 이후 유대인들의 저항은 지속되었다. 마지막 저항은 코크바의 아들 바코크바였는데 로마군을 물리치고 예루살렘을 탈환했다. 그때 로마는 시베루스를 시켜 삼 년여의 전쟁으로 유대인들을 쳐부쉈다. 그 결과 유다는 로마의 한 지방이 되고 그 땅을 카나안 대신 필리스타인으로 불렸다. 지금 가자와 요단강 서안을 자기 땅인 양 살고 있으면서 팔레스타인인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카나안인들이 아니라 터키인, 아랍인, 이집트인, 이탈리아인, 사이프러스인, 지중해 연안 아프리카와 유럽인들이다. 유대인들이 에이디 칠십 년 후 유랑을 시작했을 때 주인 잃은 땅에 들어와 둥지를 튼 뻐꾸기 같은 사람들인데 그들이 유대인의 땅을 자기들의 땅이라고 주장하고 있다. 하지만 그 땅은 하나님께서 비씨 천구백이십 년경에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이다. 필리스티아인들은 아브라함의 후예가 아니다. 팔레스타인인들은 국토도 민족도 문화도 언어도 없는 유랑자들이다.